어. 일단 오늘 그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오늘 롤하는 거 아니고요. 멸망전의 이름을 따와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바로 드리면 순위그룹에 이제 노, 음악 저희가 음악을 하고 있잖아요. 노래와 댄스. 그래서 신청자들을 받아가지고 지명 지명 멸망전을 합니다. 노래 아, 붙고 싶은 사람 누구와 붙고 싶다. 댄스와 누구랑 붙고 싶다. 뭐 이런 식입니다. 배틀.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우.
와, 아 오랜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
아니 근데 당신
예.
예.
청바지가 <laughs> 아니 나름 꾸미고 왔는데 아니 아니 찢어진 청바지 안에 다리털 뭐야?
왜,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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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나는 꾸민 게 아니 그냥 입고 왔어요. 또 이런 거 같다.
좀 다리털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일
제모를 좀
왜, 왜, 왜.
아니 근데
하세요.
제 스타일이에요.
일부러 이렇게.
예.
아, 그래도 전 새로운 사람 만난다고 그래도 좀 옷장에서 꺼내왔어요.
근데
네.
아 근데 보성씨 우리 우리 살짝 웃음꽃이 폈잖아.
네. 네.
어, 비제이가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그렇게 아니었잖아 크게.
아, 에, 어.
근데 저 목걸이 바뀌고 이런 거 보면은 그 십이제자 같은 거 다시 할 생각 없어?
안 돼. 아, 근데 원래 했는데
너도 그거 해 임마.
어.
뭐 부터 시작해서 사건 사고가 많더라고. 아, 진짜. 아, 나도 씨발 막 나도 막 생각을 했지.
어, 맞지 맞지 맞지.
어, 왜냐면 저도 했으니까 돈 진짜 많이 벌다 근데 왜 이렇게 뭐 사건 사고가 나.
어.
어, 그래갖고 좀 어, 무섭잖아요. 근데 폭로 한 번 안 터지네.
응.
사생활이 깨끗하긴 한가 봐.
<laughs>
어, 아니 진짜 폭로가 없어 이
아이, 터지잖아.
아, 잘했다 야.
형은. 소문이 없어 소문이 남순 형은.
아니 근데 남순아, 나 솔직히 말해 둘이 결혼을 언제 할지가 진짜 너무 궁금하다.
아, 요즘 요즘 저기 음 둘이 결혼?
응.
정년기는 이제 지났잖아.
응.
이대로 갈 건지 아니면 좀 좋은 짝을 만나서 이제 보니까 상우도 결혼하더만.
근데 좀 다른 게 이 새끼는 안 하는 거고 난 못 하는 건데 일단은
그래. 아이씨.
에이, 그건 아니지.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뭔데요?
이 년 안에 해요.
어?
아 진짜 이거 어.
아 지금 좋은 짝이 있나요?
아니요, 찾고 있어요. 저, 저 찾고 있어요. 저는. 남순이 형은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찾고 있죠.
어디서 와이비에 찾냐?
암암리에 일반인이든 누구든.
와, 아, 이왕이면 와이비에서 찾으려고.
아, 아니요, 오늘 찾으러 왔어요.
예?
어?
순위그룹 이쁘던데?
순위그룹에서?
류아가 제일 이쁘더라. 그래도.
진짜.
아 이쁜 여자 진짜 많지. 아니, 순위그룹은 다 이뻐. 솔직히 말해서.
네.
자, 그래서 오늘
네.
커피 일단 커피 좀.
일단 아니 그냥 우리가 무지, 무지성 토크하면은 계속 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현실적 아까 뭐 결혼 얘기 나왔으니까 솔직한 마음 들어보자고.
와, 컨텐츠 괴물 또 오랜만에 나왔네. 네. 음, 좋다. 아, 이런 거 역시.
오랜만에
어.
야, 이거
요거 가자. 이 셋 중에서 누구라도 결혼한다면은 축의금 가장 많이 낼 것 같은 사람. 응.
아.
하나 둘 셋.
내가 내는 거야? 아니면은 뭐야? 아, 그러니까 철구는 나는 많이 안 돼.
어.
아, 난 딱 적정선이 정해져 있어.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낼 것 같아. 이 사람은.
아, 자, 네가 가장 많이 냈던 축의금이 얼마까지 내봤는데요?
나 백만 원.
나도 나도 백만 원.
어, 나도 백만 원.
어?
나도 백만 원.
어 진짜? 어
별로 차이 안 나네?
어, 나도 그냥 백만 원씩 내.
별로 안 나네?
어, 나는 군대 후, 난 군대 후임할
무조건?
어, 나 그냥 무조건.
때. 아, 난 무조건이 아니라, 아, 나는 제일 많이 한다는 게 난 백만 원이라고 생각해. 나는
나도 그냥
어 나도 나도
내, 내, 내,
비제이에 날 때 다 백만 원
나도 나도.
내, 내 사이에서.
했는데? 되는 거지.
난 딱 정해져 있어.
얼마?
완전 친하다.
어.
그러면 삼십만 원.
어.
왜냐면 경주 너무 많이 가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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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조금 적정선으로 치, 그냥 아는 사이다 이십만 원.
음. 아, 나 근데 나 축의금 말고 그거 궁금해요.
십만 원은 좀 그래. 뭐
당신 전 여친한테 제일 비싼 선물 사준 게 얼마예요?
어, 진짜 궁금하다.
저 무슨 밥 같은 거?
선물을 사본, 사줘 본 적이 없어요?
사줘본 적이 없어.
왜냐면 이 형도 오래 못 사귀었잖아.
오래 못 만나서.
아, 얘는 또 그걸 어차피 헤어질 거니까 이제 선물을 안 사주네.
철구는 뭐 선물해줬는데?
아, 저는 팔찌도 사줘봤고 다 사줘봤죠. 저, 저 퐁퐁남이에요.
어, 진짜?
거의 호, 거의 호구 새끼.
여자친구한테 진짜 오히려. 결혼,
나는 얘가 진짜 그거 호구의 대명사일 것 같아.
나, 나 호구 절대 아니고. 나는 근데 밥 같은 건 내가 사는데 옛날에 일본 갔다 와서 구두 사준 적 있지.
어? 구두 사준 적 있다고?
어, 신발 일본에서.
그래서 까였지.
어? 아니 뭘 까요? 저 안 까요.
자, 다음으로 본인 크루 말고 다른 크루에서 이쁘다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 정도만 얘기하자.
아, 이거는 뭐, 이거는 무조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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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거 주관식이니까 주관식.
저는 하랑이요.
나도 좋아라.
아, 나, 나는 난 민서율.
어?
순위그룹에서.
아, 민서율 맞아. 어.
왜냐면 나 맨날 이제 점심시간 때 이제 하는 거 보면은 이제 맨날 요가 뭐 약간 입으시고 필라테스 막 이런 거 하시던데.
아, 이 새끼 아직까지 벌을 못 고쳤네.
민서율님 저, 저, 나 순위그룹 맞죠?
이 새끼까지 연.
어, 어, 어. 아, 이쁘긴 해.
오늘 오죠?
어. 아니, 오늘 모르겠다.
어, 안 와요?
어, 모르겠어.
아니, 그, 나, 나도 솔직히 순위 그룹 안에서만 선택하라 그러면 나도 민서유.
생각이 좀.
저 민서 왜 따라해?
피부, 아, 아니, 피부가 존나 하얘.
진짜 거의 뭐 백옥이야.
어, 진짜 백, 나 진짜 백인인 줄 알았어. 근데 혼혈인 줄 알았어.
아니 전 옛날에 그 시상식 때 가서 놀랬던 게 오연아님이랑 민서율님이 진짜 이뻤어.
아, 오연아.
내, 내 기억에 그냥 저 작년, 요, 작년 시상식 때 어, 엄청 이뻤어요.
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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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 응, 연아, 연아도 그렇지.
그래갖고 뭐
나갔지. 응. 어, 어, 그러면 본인 크루에서 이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
저는 그래도, 그래도 임주아. 임주아가 얼굴로 따지면, 어, 얼굴로 따지면 임주아.
아, 임주아. 어, 어, 임주아. 나는 태은짱.
누구야?
난 태은짱.
요번에 와요?
태은짱하고 민서율은 안 와. 응.
아, 그래요?
응.
아.
노래나 춤을 하는 중에 이 레드 불이 있습니다. 레드 불이 두 개가 들어오면 노래가 끊깁니다.
아, 아.
그래서 그 참가하신 분들이 이제 금방 나갈 수가 있습니다. 괜찮으시죠?
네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가자!